계속적으로 재앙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시겠다. 그것을 아이고, 이거 하나님이 하시는 거네 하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무릎을 꿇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순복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다면 바로가 또 애굽이 이런 재앙을 계속 받지는 않겠죠. 근데 지금 재앙이 있을 때마다 처음에는 우리도 할 수 있어 해서 그 마술사들이 이걸 따라했고, 나중에 점점점 지나다 보니까 이건 아닌데 하면서 알았어 내가 보내줄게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주겠다고 했지만 그것이 금방 또 말을 바꾸지 않아요? 어, 그야말로 화장실 갈 때하고 나올 때하고 말이 다르다는 것처럼 <laughs> 정말 그런 식에 돼버렸어요, 이 바로가. 그러니까 계속 부도수표 낸 거죠. 그러다가 이제 어디까지 왔느냐면 이번에 일곱 번째 재앙까지 오게 됩니다. 우박 재앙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우박을 내려줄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계시죠. 그리고 이제 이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또 열 가지를 다 채워야 돼. 왜 이렇게 고생을 합니까? 우리가요, 경고를 받으면 아이고 이거 내가 잘못했다, 그리고 다시는 내가 글로 가지 말아야지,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그렇지 않다 그 말이죠. 여러분, 교통사고 많이 나잖아요. 교통사고 나오는 걸 가만히 보면요, 거기 경고가 있어요. 그리고 어, 거기에 뭔가 사인판이 있어요. 그거 무시하고 자꾸 달려봐요. 처음에는 뭐 괜찮을 거예요. 몇 번은 야 뭐 그거 뭐 괜찮겠죠. 근데 그것이 습관화된 사람들은 정말 어느 순간인가 사고 나게 돼 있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경고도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올 때가 있습니다. 아니, 소돔성, 고모라성 하나님께서 무너뜨리겠다 그랬거든요. 거기 유황불 내리겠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어떡합니까? 어, 롯을 통해서 이 말이 다 전파됐어요. 그랬더니 롯의 사위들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 농담하시네 그랬어요. 농담으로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전혀 움직이지 않았어요. 경고가 있었고 기회도 주었어요. 돌아올 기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회를 무시하면 결국은 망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어디까지 갑니까? 이 마지막에 가면 그는 장자가 죽는 데까지 재앙을 갖게 되고, 그 다음에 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자기의 군대가 완전히 이 홍해 바다에 몰살하는 데까지 가게 되지 않습니까? 이게 뭐 때문에 그래요? 한마디로 말하라 그러면 불순종이거든요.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을 계속 당하는 거거든요. 자, 오늘 이제 일곱 번째 하나님의 재앙인 우박의 재앙을 한번 보도록 합니다. 십팔 절입니다. 내일 이맘때면 내가 무거운 우박을 내리니. 우박은 우박인데 무거운 우박이라 그랬어요. 이거는 카베트라고 하는 이 말은요, 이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것을 이게 더 어, 섬세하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박이 무거운 우박이 거기서 내릴 것이라.
그러면서 애굽 나라가 세워진 그날로부터 지금까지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애굽이 생겨진 날부터 여기까지 이런 일이 없었다. 누가 하신 일이라는 거예요? 이번엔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거든요. 예, 하나님이 하신 일이니까 그동안 애굽에 이런 재앙을 하나님이 준 적이 없다. 예, 그러면 최고의 재앙이라는 뜻인데 이 최고의 재앙 뭐 때문에 그래요? 바로가 한마디로 완악했다. 그죠? 계속 한 나오는 말이 뭐예요? 그가 완악했다라는 말을 쓰고 있거든요. 완고하다. 이건 뭐래요? 고집 피우고 있다. 그 말이에요. 이 고집 피우는 것처럼 무서운 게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하더라도요, 고집이라는 게 뭐예요? 내 생각대로 하겠다는 거거든요. 내가 하나님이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해야 되는데 내가 하나님이 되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내가 옳습니다. 내가 판단합니다. 내가 하는 대로 하려고 합니다. 이게 완강한 거예요. 그래서 그전엔 완고하다는 말을 썼는데 새로운 번역에 여기 보니까 완강하다는 말을 썼어요. 이건 완자는 뭐냐 하면 고집 피울 완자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고집대로 했다 그 말이에요. 그것 때문에 지금 계속 재앙이 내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내일 이맘때면 내가 무거운 우박을 내리리니 애굽 나라가 세워진 그날로부터 지금까지 그와 같은 일은 없었더라. 정말 굉장한 이 하나님의 재앙이 있을 것이다. 예. 그런데 가만 생각해 보세요. 이런 재앙들을 누가 받습니까? 백성들이 받는 거예요. 애굽 전역에서 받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뭔 일인지도 모르고 지금 당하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지도자 때문에. 예? 지금 바로 때문에 이런 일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군인들이 전쟁을 할 때 보면 어떤 때는 군인들은요, 자기들이 왜 거기서 써는 싸우는지 모릅니다. 이번에 보니까 우크라이나에 북한 군인들이 많이 파, 파송됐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대, 왜 싸우는지도 모른대. 그런데도 갔다는 거예요, 거기. 그러니까 누가 잘못한 겁니까, 거기? 예? 지도자 잘못 만나면 이렇게 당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도자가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자는 거거든요. 자, 내일 이맘때 아주 무거운 어, 우박을 내리는 거예요. 그런데 무거운 우박이 내리니까 애굽 사람들이 그날로부터 보니까 정말 이런 것은 처음 봤다. 이런 일들이 내려질 것이다. 십구 절, 이제 사람을 보내어 네 가축과 네 들에 있는 것들을 다 모으라. 지금요, 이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예요. 하나님 피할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네 가축과 네 들에 있는 거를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릇 들에 있어서 집에 돌아오지 않는 것들에게는 우박이 그 위에 내리리니 그것들을 죽, 그것들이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박을 피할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피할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돼요? 그 가축들을 그냥 밖에다 내두지 말고 집안에 들여놓으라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그 어제인가 그제도 나왔죠? 이 애굽 사람들은 가축을 어떻게 해요? 방목해요. 밖에다 놔둬요. 밤에도 놔둬요. 그리고 안에 안 들여요. 왜냐하면 이 가축은 가증한 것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여기 이 얘기는 좀 특별한 경우예요. 지금 우박이 내릴 테니까 너 가축들을 다 집안에 들이면 너희들은 살아간다. 그 가축들 안 죽는다. 그리고 집안에 들어와라. 이건 뭐예요? 하나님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그리고 기회를 주신 것이죠. 그렇다면 그대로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어쨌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만 하면 사는 길이 열리는 거예요. 불순종하면 죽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런 기회를 주셨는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자, 보세요. 이십 절에 보면 바로의 신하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들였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을 믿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은 거예요. 순종한 거예요. 이것이 바로 축복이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은요, 무작정 그냥 다 모든 사람들에게 재앙을 주지 않아요. 나중에 이제 보시면요, 요한계시록에도 보면 마지막 재앙이 이를 때가 있습니다. 칠 년 환란이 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 피할 길을 하나님이 주시는 게 바로 뭡니까? 그게 바로 어, 육육육의 숫자를 피해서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그 어, 십사만 사천 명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러한 길들을 열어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피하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의 말씀이에요. 그게 바로 오늘날 뭐예요? 우리가 예수 믿고 예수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씻겨지는 것이죠. 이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애굽 사람들에게도 지금 말씀하셨어요. 너 들에 있는 모든 가축들 내 집에 들어오게 해라. 그리고 그것을 네가 가증하다고 생각하지만 이날은 특별한 날이다. 너희 집에 다 데리고 오면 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해주는데, 바로의 신하 중에서는 이것을 어떻게 해요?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했다 해서 지금 뭘 얘기를 합니까? 애굽의 신하들이 지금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동안 몽땅 다 당했지만 이제는 아니다. 아, 정말 저 하나님을 보니까 저게 맞다. 지금 우리가 저렇게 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순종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런 사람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제 변화가 서서히 시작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나중에 뭐 출애굽할 때 애굽 사람까지 함께 섞여서 나왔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아무튼 중요한 것은 지금 하나님 앞에 순종하느냐 그렇지 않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보게 되는 것이죠. 이십일 절, 여호와의 말씀에 마음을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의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 그랬어요.
에이, 뭘 그, 그거 뭐 그럴 리가 있어. 예? 우박이 우리도 한두 번 맞았나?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예? 유황불이 내린다고 하니까 아이고 뭐 농담하시네요. 아, 무슨 뭐 여기 청천한 하늘에 무슨 뭐 그런 그 어, 유황불이 내려. 여러분 어, 노아의 방주를 지을 때도 그랬습니다. 이제 비가 내려올 것이다. 비가 오기는 지금 뭐 비가 온다고 해서 이 산꼭대기까지 비가 올 거야? 그랬던 거죠. 그런데 결국 어떻게 됩니까? 모든 사람들은 다 물에 몰살당하고 말았고 결국 노아의 식구들만 건짐을 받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게 언제나 그렇습니다. 언제나. 이런 일들이 앞으로도 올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상이 끝날 때 되면요, 그때는 정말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들은 다 어, 그야말로 죽음의 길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경고하시는 거예요. 살려주고 싶으신 거예요. 하나님은. 예, 그들을 죽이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경배받기를 원하셔서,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사람들을 찾고 계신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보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려고 하는 이 마음을 가지고 어, 서려고 하는 이러한 자세로 하나님 앞에 사시는 복된 우리 가나안의 모든 식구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어 애굽 전국의 우박이 애굽 땅의 사람과 짐승과 밭의 모든 채소에 내리게 하라. 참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모세에게 하실 말씀, 어, 하실 이유가 없잖아요. 그냥 하나님께서 그냥 우박을 내리시면 되지 않아요? 그런데 모세를 향해서 네가, 네가 하늘을 향해서 손을 들어서 지금 이 우박을 내리게 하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직접 하시면 되는데 직접 안 하시더라고 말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 직접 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이 할 수가 없어서? 아닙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기를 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을 하신 거죠. 하나님 뭘 못하시겠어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이 못하실 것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지도자로 삼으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삼으셔서, 하나님의 직분자로 삼으셔서 하나님이 그 일을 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복을 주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도구가 된다는 것처럼 이렇게 귀한 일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내가 어떤 좀 시간이 있어요? 아니면 좀 능력이 있어요? 내가 이 일을 좀 할 수 있어요? 그거 빼지 마세요. 아, 내가 이것을 좀 통해서 하나님 영광 돌리겠습니다. 이 기술이 있는데요. 내가 이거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좀 써보겠습니다. 내가 물질이 있는데요. 하나님 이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가 써보겠습니다. 내가 시간이 있는데 하나님께 좀 드려보겠습니다. 해보라 말이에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축복이요. 그가 모세가 받는 축복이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은요, 언제나 사람을 통해서 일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예수님도 뭐 못하실 게 뭐가 있어요? 하나님이신데, 전능하신 하나님인데. 그런데 열두 제자를 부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열두 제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도록 하나님을 만들어 가시는 것이죠. 오늘날 누구예요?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정신 차려야 되고 그리스도인들이 정신 차려서 내가 하나님의 일을 맡은 사람이로구나. 맞아요. 내가 하나님의 일을 맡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무엇을 원하고 계시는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그 일을 하려고 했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 받으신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신 목적이 뭐라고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시고 어떻게 하셨어요? 보기에 참으로 좋았거든. 그 말은 뭐예요? 하나님은 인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제일 좋아하시는 건 뭐예요? 찬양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 찬양이 뭐예요? 입술의 찬양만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천국에 가보세요. 예, 분명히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천군 천사들이 하는 일이 딴 거 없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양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찬양 받으시기를 원하시는데 누구를 통해서? 우리 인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계속적으로 영광 받으시고 찬양 받으시기를 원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우리에게 맡겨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일을 맡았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 돌릴 일이 나에게 생겼군요. 그래요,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나올 때 하나님은 우리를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도 더해 주시는 것이, 그게 바로 뭡니까? 은혜 받은 사람이 일하는 것이니까 은혜 위에 은혜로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축복이, 이런 은혜가 우리 가나안교회도 계속 지속되어서 하나님께 기뻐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보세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어, 지팡이를 들라는 얘기겠죠. 손에 지팡이가 있으니까, 그죠? 그러면서 애굽 전국에 우박이 애굽 땅에 짐 사람과 짐승과 밭의 모든 채소에 내리게 하라. 이십삼 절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우레소리와 우박을 보내시고 불을 내려 땅에 달리게 하시니라. 아니, 여기 보니까요, 우박이 그냥 보통 우박이 아니라 좀 희한한 거예요. 우박이 내리는데 불이 왜 같이 내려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불과 같이 내리는 우박, 이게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이죠. 자연현상 속에서 불이 같이 내려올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어서 여기 불을 내려 땅에 달리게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우박을 애굽 땅에 내리심에 우박이 내림과 불덩이가 우박에 섞여 내림이 심히 맹렬하니 나라가 생긴 그때로부터 애굽 온 땅에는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하는 것이죠. 예. 그 다음에 이십오 절에 보면 우박이 애굽 온 땅에서 사람과 짐승을 막론하고 밭에 있는 모든 것을 쳤으며 우박이 또 밭의 모든 채소를 치고 들의 모든 나무를 꺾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정도가 되면요, 애굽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그동안 했던 대로 한다면 자기들의 하나님이 있어요. 애굽의 신 중에서 이 하늘의 신 누트라고 하는 신이 있어요. 그 누트에게 기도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기도한다고 됩니까? 안 되죠. 또 고, 여기 공기의 신이 있다 그래요. 이게 바로 수라고 하는 신이에요. 지난번에도 우리가 봤죠. 개구리도 신이고 뭐 어, 모든 나일강도 신이고 다 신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자기들의 신 아무리 아무리 불러도 안 되는 거죠. 우리 엘리야 때 보시잖아요. 엘리야 때 아합의 그 어, 저기 옆에 있었던 어, 지금으로 얘기하면 여기 마술사들 아닙니까? 선지자들이 그때 애굽의 어, 예언자들이죠. 그때 그냥 어, 갈멜산에서 모였잖아요. 팔백오십 명입니다. 예, 그 바알과 그 아세라를 섬기는 그 사람들이 거기 모여가지고 막 그냥 어, 그때 엘리야와 그야말로 결투를 벌인 것 아닙니까? 누가 진짜 하나님이냐? 여기에 불을 내려주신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다 해가지고 팔백오십 명이가 압도적으로 많이, 여러분 팔백오십 명이면 굉장한 숫자입니다. 엘리야는 혼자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먼저 하지 않습니까? 막 그냥 가슴을 치고 막 피를 내가면서 말이죠. 불을 내려주소서, 불을 내려주소서. 예, 왜? 그 당시에 바알이 풍요의 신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풍요의 신이 불을 내려주고 당연할 거로 생각을 하고 그들은 그렇게 했던 거예요. 됩니까? 안 돼요. 불이 내려오긴 뭐가 내려와요? 하나님이 잠잠하시는데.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때 엘리야는요, 하나님 앞에서 야, 왜 물 다 뿌려, 물 다 뿌려. 왜 물 뿌리라 그래요? 물이 없으면 여기 건조해가지고 그냥 어쩌다 보니까 불이 일어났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테니까 물을 다 그냥 길어다가 근데 물을 다 붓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불을 내려주소서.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불을 내려주신 거죠. 왜? 그 당시에 엘리야는 분명히 믿고 있었어요. 그 당시에 사람들이 제사를 드릴 때는요, 하나님 앞에 제단을 놓으면 하늘, 하나님의 여호와의 불이 내려왔거든. 그러니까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었고, 그리고 결국은 승리할 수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바로 그겁니다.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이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뭐 애굽의 신, 여기 누트, 뭐 애굽의 신 여기 수, 아무리 해도 여기 하나님을 따라올 수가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우박이 애굽 온 땅에서 사람과 짐승을 막론하고 밭에 있는 모든 것을 쳤고, 그리고 우박이 또 밭의 모든 채소를 치고 들에 있는 모든 나무를 다 꺾기 시작하고, 우박이 워낙 큰 우박이 떨어지니까 나뭇가지들이 막 꺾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이게 누가 하신 겁니까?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보세요. 이십육 절 이스라엘 자손들이 있는 그곳 고센 땅에는 우박이 없었대요. 이게 뭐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분비, 구별하셔서, 예, 성별하셔서 이곳은 내리지 아니하고 이쪽은 선택적 재앙이라고 말씀드렸죠. 하나님께서 선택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려주시죠. 자, 그렇다면 애굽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야, 이거 봐라, 이건 분명하다. 예? 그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바로도 그렇게 생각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바로가 그야말로 멍텅구리입니까? 아니잖아요. 그런데 어쩜 이렇게 멍텅구리처럼 살아갑니까? 이유가 뭘까요? 마귀에게 사로잡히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그 고집을 피우는 이유가 뭐예요? 그게 바로 마귀에게 사로잡혀서 그렇게 되는 것이죠. 자, 오늘 여기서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은 누구예요? 모세를 통해서 일하셨어요. 하나님은 오늘날 누구를 통해서 일하셔요? 여러분과 저를 통해서 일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정신 바짝 차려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어야지. 그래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일하신다. 내가 오늘 어떤 일을 할 것인가? 오늘 특별히 금요일 아닙니까? 아마 구역장 권사님들은 아, 하나님이 오늘 나를 통해서 우리 구역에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시는구나. 마음의 준비를 잘 하셔서 구역을 잘 이끌어 가신다면 하나님이 고맙다, 그래 내가 너를 통해서 영광 받는다 하면서 얼마나 기뻐하시겠느냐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일하심을 우리가 목도하면서 하나님 주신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